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기총 신년 하례에 참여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한기총은 누가 뭐라고 해도 장자 보수 연합기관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한교연 대표로 있지만은 오랫동안 한기총에서 몸담아서 임력원을 오랫동안 했던 사람인데, 여기와 보니까 다 마치 친정집에 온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아신 분들이고 다 존경하는 분들이고 함께 했던 분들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나 교회가 매우 어렵고 심각한 참 위기라고들 말들 하고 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방역으로 정부로부터 예배마저 통제를 받는 참담한 현실, 더 나아가서 1만여 교회가 문을 닫았다는 안타까운 소식과 소상공인들의 울부짖는 모습을 우리가 현재 보고 있습니다. 기뻐할 수 없는 시대적 상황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주님 십자가 붙들고 우리가 울면서 긍휼을 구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금년은 우리나라 운명을 좌우할 대선과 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현재 여당 중심으로 발의된 반기독교적 각종 악법 독성 조항들을 우리 3대 연합기관이 힘을 모아가지고 하나하나 대처 나갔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며 국민을 주인으로 알고 섬기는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우리가 한 목소리로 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매년 매해 연합기관 통합을 말해왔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지금 메시지마다 통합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제가 뒤에 계신 어르신들과 같이 일해왔습니다만 한교연과 한기총이 통합을 하기 위해서 정식 통치위원들이 모여서 의논하고 통치위원들 전부 다 사인까지 했습니다. 총회만 하면 됩니다. 사인까지 다 했고, 그런데 총회하기 직전에 거의 가입해서는 안 될 교단을 받기 때문에 저희들이 거부해서 이루어지질 못했습니다. 사인 다 하고 날짜 받아놓고, 그런가 하면 지금 한교연과 한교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교총하고 우리는 사인하고 정식 통합총회까지 했습니다.
정식으로 통합 총회까지 다 했는데 또 총회 끝난 다음에 바로 무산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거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참 송화석 대표회장님과 계시고 또 한기총 대표회장도 계십니다. 금년도 연초부터 계속해서 통합에 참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통합은 해야 됩니다. 지난해 여러 가지로 만나서 절충하고 절충하다가 통합 못했는데 금년도 꼭 해야 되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합이 안 된 이유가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좀 들어주시고, 왜 세 기관이 통합이 안 된 이유가 있는가? 첫째, 상대를 파트너로 생각해 주지 않습니다. 파트너로. 한교총하고 우리가 통합을 해가지고 총회까지 했는데 왜 사무실을 합치 못했는가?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우리 한교연 직원들을 다 받지 못하겠다. 사무총장 은퇴비 얼마 주면 되겠느냐? 저한테 어떤 목사님이 밤에 두 번씩 전화했어요. 파트너로 생각한다 하면 같이 어울려 나가야 되는데 한교연 사무실 직원들 어떻게 처리할까? 이것부터 하다 보니까 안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통합하려면 반드시 상대를 파트너로 받아줘야 됩니다. 또 파트너 생각하고 같이 의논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통합하는 이유가 뭔가? 아마 여기 계신 분 다 마음으로 인식하실 겁니다. 첫째, 대교단과 대형교회, 대교단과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너무, 너무 뭐하지요? 좀 심하게 말하면 유세를 부린다 할까요? 유세를 부린다. 우리 큰 교단이니까, 우리 큰 교회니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한교총이 95%를 한국교회에 가지고 있다 하면서 우리를 이렇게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금년에 만나려고 하면 이것부터 다 내려놓고 같은 형제로 같은 참 예수님 마음으로 그래야 통합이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서로 대형 교단, 작은 교단, 큰 교단, 작은 교회 할 것 없이 이렇게 숫자 자랑하고 세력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그렇게 하면 절대로 통합 안 됩니다. 회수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포용과 관용이 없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우리 사회에 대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비유해서. 대교단도 있고 작은 교단이 있는데 같이 어울려 가야 되는데 대교단은 대교단도 작은 교단은 작은 교단 해가지고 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작은 교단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위축되고 그래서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반수가 많이 나옵니다. 저는 분명히 하려고 애썼습니다. 지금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년에 이것들이 하나하나 조정돼서 우리 한기총과 한교연과 한교총이 하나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하나님 얼마나 영광받으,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 서로서로 다 양보하고 내려놓고 포용하고 상대를 섬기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하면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